영어 비상홍민표 사과의 본문 1번 보자. I was thrilled. 그치? 나는 신났다고. 지금 누구니까? 사람 수식이니까. 그치? 감정동사는 pp로. 사물 수식일 때 ing로 알지? I was thrilled when my cousin 수지가, 나의 사촌 수지가 invited, 초대했대, 나를. 어디에? To Italy에 나를 초대했을 때 난 신이 났었대. 그리고 이탈리아가 어딘지 컴마 찍고 동격이지. A country, 나라래. 어디 안에 있는 나라? Southern Europe 안에 있는 나라. 남부 유럽에 있는 어떤 나라냐면 다시 주격 관계대명사 that looks like a robot. 그래서 like a robot 전명구고 형용사구가 돼서 얘 지금 문장 보어로 쓰인 거 볼 수 있지. looks가 무슨 동사? 오감동사니까. 그래서 신이 났대. She had a few days off. 그녀는 가지고 있었다. 그치? 뭘 가지고 있었대? 여기서는 a few days off, day off니까 쉬는 날이지, 휴일. 그지? 아이고, 휴일을 가지고 있었다. 회사 쉴 때 day off. 약간의 며칠 쉬는 날이 있어서, 쉬는 날을 가지고 있어서 from 뭐로부터? Studying music in conservatory. 그지? In a conservatory 하면은 여기서는 음악학교, 음악기관, 음악학교, 음악학교에서 음악을 공부하는 것으로부터의 휴일이지. 공부하는데 거기서 휴일이 있었다고. 그래서 we could spend, 우리는 보냈대. A week, 일주일을 함께 보냈습니다. In Rome and Venice, 로마와 베니스에서 일주일을 함께 보냈다. 보낼 수 있었다. I had never been, had been 나왔고 비동사고, 그치? 과거 완료 시제네. 우리는 결코 했으니까 과거 완료고 얘는 누구? 아이고, 경험. 과거 완료 경험이 되겠고 우리는 결코 뭐 한 적이 없었대. Abroad. 있어 본 적이 없었다. 해외. Abroad 해외니까 해외에 있어 본 적이 없었습니다. 해외에 가본 적이 없다고. By myself. 나는, 그치? 나 스스로, 그치? 나 혼자. By oneself 혼자서, 나 혼자서 해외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거의 없지, 그치? And I was a bit worried. 나는 뭐였대? 약간의 a bit worried. 걱정이 되었습니다. pp. A bit 약간이라고 부사야. 약간 걱정이 되었습니다. 비동사 플러스 pp 되겠고 약간 걱정이 되었다. 그렇지만 after a long flight, 그치? 긴 뭐야 비행 이후에 for 12 hours, 그치? 12시간에 걸친 긴 비행 이후에 I was pleased, be pleased. 나는 기뻤대. 자, 보자. 기쁘다라는 감정 동사의 pp, 감정 분사 이후에 to부정사 나왔으니까 이 감정의 뭐야? 이 감정의 원인 되겠고, 그치? to부정사에 당연히 형용사 수식하고 있으니까 부사적 용법 되겠네. To be greeted, 그치? 뭐 뭐야 맞이해줘서, greeted 나를 나에게 인사받게 되는 거니까 나를 환영해줬기 때문에 기뻤다. By my cousin, 내 cousin, <clears throat> 내 사촌에 의해서. 어디에서? 레오나르도 다빈치 International Airport in Rome, 로마에 있는, 그치? 레오나르도 다빈치 국제공항에서 내 사촌에 의해서, 그치? 환영받았기 때문에, 그치? 인사받았다기보단 맞이해줘서 환영받았기 때문에 기뻤습니다. Since Italy is 7 hours behind Seoul. 뭐였기 때문에 접속사 because의 since 이탈리아는 is 이때 열 뭐야 7시간 뒤에 있대. 7시간 뒤에 있다는 거 무슨 말이야? 서울보다 7시간 뒤에 있다. 시차 얘기하는 거지. 시차. 시차가 서울보다 7시간 이렇게 뒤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표현점 7 hours behind 하고 그 대상 7시간 시차가 나기 때문에 I was quite exhausted. 난 상당히 지쳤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감정동사니까 사람 수식이니까 exhausted. And sleepy. 그리고 뭐 했습니다? 졸렸습니다. When I got there. 내 거기에 도착했을 때. 도착하다 이거 자동사야. 내가 거기에 도착했을 때 나는 꽤나 지치고 졸렸다. 그러나 however 그러나 I forced myself 나는 그치 밀어붙였습니다. 나 자신을 밀어붙였대. 뭐뭐 하도록. 그래서 이거는 목적격 보어고 force 목적어 to부정사 구문 머릿속에 잘 집어넣어야지 쓰기 편하게. <clears throat> 어법상 많이 물어보는 애기 때문에 서술형에서도 중요하게 다룬다는 거. 나는 forced myself 내 스스로를 뭐 강요했다. 내 스스로를 밀어붙였다. 그래서 마음을 다시 잡았다. 이런 느낌. Forced myself 스스로 마음을 다잡다. 뭐 이런 얘기. 나의 마음을 다시 잡았습니다. 뭐 하는 것에 to stay awake 깨어 있으려고. 그치? 내 자신이 깨어 있으라고 강요했습니다. 이거 to부정사 부사적 용법 아니고 목적격 보어로 쓰인 거야. 해석상으로는 되게 부사적 용법 같단 말이야. 부사적 용법은 여기서 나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은 시작하기 위해서 my travel in earnest. 그치? earnest 하면 이것도 표현 외우자. 본격적으로 in earnest 하게 본격적으로 나의 여행을 시작하기 위해서 깨어있는 상태를 나 자신이 깨어있는 것을 강요했습니다. 나 자신이 깨어있도록 스스로를 다잡았다 정도로 해주면 되겠고 다음 2로 가보자.